건강이 최고다!
내 몸은 내가 지킨다.
그러나 알아야 지킨다. 오늘은 김제병원장인 내과 전문의 채경훈 원장님과 함께 건강한 인생 코너를 시작하겠습니다. 원장님, 저희가 한번 처음부터 약간 단도직입적으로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을. 그 원장님만의 특별한 가치관이 있다고 저희가 들었거든요. 그 부분이 어떤 건지 말씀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약간 철학적이긴 한데
네.
철학적이요. 아, 벌써부터 어려운 냄새가 나는데요.
역시, 역시.
<laughs> 네, 그러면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영국의 경험주의 철학자 프란시스 베이컨은 사람을 세 가지 유형으로 분류하여 이 세상에는 세 가지 타입의 사람이 있는데, 첫째, 거미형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어,
거미형 사람은 세상에 있어서는 안 될 사람으로 이기주의적 인간을 뜻하고, 둘째, 개미형 사람이 있는데 개미형 사람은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은 사람, 즉 있으나 마나한 사람으로 약 개인주의적 인간을 뜻합니다.
음, 음.
그리고 세 번째, 꿀벌형 사람은 꼭 필요한 사람으로 이타주의적 인간을 뜻한다고 합니다.
오.
와, 되게 멋진 가치관을 가지고 계세요. 아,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저는 오늘 이걸 좀 처음 듣는 얘기라 약간 좀 어색한 것 같아요, 제가.
아.
네, 아.
<laughs> 네, 저는 이거 기억했다가 나중에 물어보면 한번 써먹어야겠어요.
네, 이거를 빨리 노트 정리를 저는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 노트 정리를.
<laughs>
꿀벌은 조직력도 강하고 부지런해서 일해서 자기도 먹지만 대부분 남을 위해서 살아간다고 합니다. 저는 세 가지 유형 중 꿀벌형 사람이 되기 위해 김제에 터를 잡고 김제병원을 개원하였으며, 김제에 없는 소아 입원실을 개설하여 김제 시민의 건강을 책임지고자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며, 또한 꼭 필요한 의료인이 되기 위해서 환자 한 분 한 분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공감하며 김제병원에 내원하신 모든 환자분들의 건강과 웃음을 되찾아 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진료에 임하겠습니다.
네, 멋진 말씀 정말 잘 들었습니다.
이야, 감사합니다.
원장님, 그러면 현재 병원을 세우신 지 2년 정도의 시간이 흘렀잖아요. 2년이란 시간 동안 하시면서 혹시 기억에 남는 이야기나 에피소드 있으신지?
기억에 남는 일들은 많이 있지만 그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일이라고 하면 올해 1월경에 약 16개월 된 환아가 40도의 고열과 열성 경련으로 저희 병원에 내원하여 응급 상황이 발생해서 긴박한 상황 속에서 침착하게 산소 투여하고 해열제 투여로 환자의 열이 떨어지기 시작하고 상태가 호전되어 보호자가 이제 하시는 말씀이 김제에 소아를 봐주는 병원이 있어 너무도 좋아요.
네. 음, 네.
그동안은 아이를 안고 전주나 익산까지 다니느라고 힘들었는데 이렇게 가까운 김제에도 소아를 치료해주는 병원이 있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해주셨던 말이 너무 기억에 남습니다.
아, 진짜 원장님이 생명의 은인이세요?
그렇죠.
오.
역시 생명의 은인이시면서 너무나도 감사하고 아마 평생 기억에 남을 거예요. 그분께는 아마도. 안 그래, 유정?
아우, 그렇죠. 아, 저도 이제 간호학과에서 이제 제가 하고 있거든요.
그래요.
그래서 미래의 나이팅게일로서 원장님 인정합니다.
아니, 아까부터 이 친구가 간호학과에 재학 중이라고 나이팅게일이라고 해요,
아,
네, <laughs> 접니다.
자꾸. 이 부분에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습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그럼 원장님 다른 질문을 하나 더 해드려도 될까요?
음.
될까요?
네.
네, 그러면 혹시 원장님이 생각하시는 보물 1호
아,
보리로.
있으신가요? 네.
보물요?
네.
누구나 자신에게는 가장 소중한 보물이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당연히 가족이나 중요한 물건을 말하겠지만 저에게 있어 가장 소중한 보물을 묻는다고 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건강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건강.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돈을 잃으면 조금 잃는 것이고 명예를 잃으면 많이 잃는다는 말이 있고요. 건강을 잃으면 전부를 잃는 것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돈이 아무리 많고 권력과 명예를 가졌다고 한들 건강을 잃으면 아무 소용이 없기 때문에 나의 건강, 그리고 내 주변 사람들의 건강, 더 나아가 김제 시민의 건강을 지키는 것이 저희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저는 건강이 가장 중요한 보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역시 진짜 의사 선생님이라 그런지 진짜 남달라요.
이건 박수 쳐줘야 되는 거야.
저희는 막, 아, 나부터 일단 건강해야지 생각하는데, 아, 남다르세요, 진짜.
그렇죠. 사람의 생명보다 더 중요한 건 없습니다.
아, 그럼요.
정말로. 하지만 그 사람의 생명을 지켜주고 보호해주는 사람이 더 대단한 거거든요. 그 직업이 바로 의사입니다, 여러분.
아, 박수 다시 한번 갈까요?
평소에 건강하다고, 나 아직도 혈기왕성하다고 자만하지 말고 항상 자기 건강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아, 강현아 오늘부터 운동하자.
헬스 다녀야겠다.
<laughs> 네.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봄철 건강관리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김제병원장 채경훈입니다. 저는 내과 전문의로 2년 전부터 김제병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평이 미디어 첫 방송에 나와 무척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앞으로 지평이 미디어 방송에 많은 사랑과 관심을 부탁드리며 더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오, 원장님 긴장하신 이 와중에도 저희를 홍보해주시는, 이 센스쟁이 정말.
너무 센스쟁이신 거죠?
네. 네, 이제 그러면 질문을 한번 더 해볼게요. 자, 봄철에 많이 발생하는 질환에는 뭐가 있나요?
봄철에는 꽃가루나 황사, 미세먼지에 의해서 알레르기 비염이나 천식과 같은 알레르기 질환이 흔하게 발생하고 일교차가 심한 날씨가 지속되면서 인플루엔자 감염 또는 상기도 감염 혹은 폐렴과 같이 다양한 호흡기 질환이 흔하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원장님 호흡기 질환의 증상은 어떤 게 있나요?
기침이나 가래, 호흡곤란 등이 나타날 수 있으며 그리고 알레르기 비염 증상으로 인한 콧물, 재채기, 코막힘이 나타날 수 있고 심해질 때에는 즉 폐렴이나 인플루엔자 감염 시에는 고열이나 전신통을 호소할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말씀드릴 게 있는데 요즘 비염, 알레르기성 비염이 있거든요. 이 알레르기 비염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알레르기 비염은 평소에도 코가 예민해 있는 상태이고 때문에 외부적인 자극을 피하는 것이 예방을 위해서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 집먼지 진드기와 같은 알레르겐이나 꽃가루에 노출되는 것을 피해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항상 손을 깨끗이 씻고 집안을 자주 환기시켜야 합니다. 부득이하게 외출 시에는 마스크 착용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충분한 수분 섭취 및 비타민이 풍부한 과일이나 야채 섭취가 봄철에 면역력을 증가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원장님, 그리고 요즘 미세먼지 너무 심하잖아요, 진짜.
너무 심하죠, 진짜.
진짜, 놀러 가지를 못하겠어요.
밖에 나가지를 못합니다.
네, 진짜 갑갑해 죽겠어요, 정말.
네, 맞아요.
<laughs> 그럼 이 미세먼지에 대해 좀 자세히 알고 싶은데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미세먼지는 여러 가지 복합 성분을 가진 대기 중 부유물질로 국제암연구소가 지정한 1급 발암물질 중 하나입니다. 미세먼지의 노출은 호흡기 및 심혈관계 질환의 발생과 관련이 있으며 사망률도 증가시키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크기가 10마이크로미터 이하의 작은 먼지 입자들을 미세먼지라 부르며 건강에 위험이 될 수 있으며 특히 지름이 2.5 마이크로미터 이하의 입자는 초미세먼지라 하고 이들은 크기가 매우 작아서 코와 기도를 거쳐 깊숙한 폐포에 도달하여 폐포를 통과해서 혈액을 통해 전신 순환을 할 수 있습니다. 급성 노출 시에는 기도 자극으로 인한 기침과 호흡곤란이 발생하고 천식이나 그리고 기관지염증이 악화될 수 있고 또 나이 드신 분들이나 노인층에서는 사망률도 증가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심장이나 폐질환자, 유아와 노인, 임산부는 미세먼지 노출에 의한 영향이 더 클 수 있으므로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국내 질병관리본부 통계에 의하면 미세먼지로 인해 한 해에 사망하는 사람이 10,000명이 넘으며 그중 호흡기 질환으로 사망하는 비율만 20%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음,
천식이나 만성 폐쇄성 질환자와 같은 호흡기 질환자는 우선 미세먼지에 장시간 노출이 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중요하며 부득이하게 외출할 때에는 마스크 착용 및 기관지 확장제와 같은 치료 약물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세먼지는 폐포까지 침투해서 혈관에 직접 염증을 일으킬 수 있는데 이 과정에서 협심증이나 뇌졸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음,
미세먼지가 코와 입을 통해서 몸속으로 들어오면 이를 막기 위해서 히스타민이라는 물질을 신체 내에서 분비합니다.
음.
이때 발생하는 증상으로 수양성 콧물이나 코막힘이 나타나게 됩니다. 발작적인 재채기나 맑은 콧물, 코막힘 등의 증상이 동반되고 이런 알레르기 비염 합병증으로 부비동염이나 중이염, 또 인후염 같은 질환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아, 미세먼지가 많은 질병을 유발할 정도로 무서운 것인지 이렇게 몰랐어요.
아, 네, 진짜.
그냥 단순히 나쁘다는 것만 알고 있었는데, 와.
아, 진짜요.
그러면 혹시 우리가 미세먼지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도 있나요?
미세먼지를 예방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네.
음,
공기를 통해서 유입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미세먼지가 심할 경우 미세먼지가 들어오지 않도록 창문을 열지 않고 실내 생활을 하고요. 장시간 외출을 삼가하고 부득이하게 외출 시에는 식약청 허가를 받은 황사 마스크를 항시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황사 마스크. 음,
미세먼지를 피하기 위해서는 외출 후에 즉시 깨끗이 씻는 것이 좋으며 하루 8잔 이상씩 물을 자주 마시는 것이 호흡기에서 나쁜 미세먼지를 걸러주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충분한 미역이나 과일, 채소를 섭취하는 것은 미세먼지의 중금속이 체내에 축적되는 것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었네.
진짜.
오늘 원장님 덕분에 너무나도 진짜 유익한 정보 많이 알아갑니다.
네, 진짜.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뉴스 같은 거에서 볼 때 사실 그냥 이렇게 한 귀로 듣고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흘려보내는데 확실히 전문가가 옆에서 딱 얘기해주니까 아, 진짜 조심해야겠다.
그렇지.
진짜 저희도 무조건 원장님 말씀에 따라 해야겠어요, 정말.
네, 앞으로 저희도 진짜 미세먼지의 경각심을, 원래 경각심을 가지고 있었지만 진짜 한 수십 배 불려서 경각심을 더 가지도록 하겠고요. 스스로 건강관리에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진짜 김제시민 여러분들도 다 꼭 마스크 꼭 착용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마스크.
아, 진짜요?
<laughs>
<laughs> 네, 우리 몸이 아프면 진짜 김제병원으로 달려가야겠어요.
여러분, 김제병원이 원장님 서암동에 위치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저희 집이 서암동에 있습니다.
아,
김제병원 바로 뒤에 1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너무 아우, 부러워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아프지 않아도 건강에 대해 이제 궁금한 점이 있거나 아니면 뭐 병원밥이 먹고 싶을 때 김제병원 채경훈 원장님을 찾아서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김제병원 문은 1년 365일 항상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 오늘 초대해줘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김제병원은 1년 365일 밤 9시까지 야간 진료를 한다고 합니다. 오늘 김제병원 채경훈 원장님과 함께 봄철 건강관리 및 미세먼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정말 유익한 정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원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 저희 한번 이 코너를 마무리하면서 인사를 같이 해볼까요, 원장님이랑?
네, 하나 둘 셋 다 같이 뭐 감사합니다로 마무리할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초짜여서 이쁘게 보인다고.
아, 그래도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아우, 아니에요.
잘했어. <laughs>
<laughs> 원장님이 옆에서 잘해주셔갖고 저희가 잘하는지.
아, 저는 처음이라서 너무 긴장돼서.
<laughs>
슬레이트.
네.